포포나무 실생묘 분묘 구매문에 1533-5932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 상품 포포나무 실생묘 분묘 판매합니다 바나나, 파인애플, 망고를 합친 듯한 특유의 맛이 나며 당도가 좋고 단백질 함유량이 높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 주세요. 판매 가격 아론 분 42,000원 무료 배송 R2, 분 52,000원 무료 배송 호포나무 실생묘 분묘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2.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